자, 시바이누 보실 건데 그 전에 이제 뭐 새벽에 나왔던 그레이스케일 소식부터 짧게 브리핑을 해드리자면 이거는 또 속으면 그냥 원숭이입니다. 새벽에 그레이스케일이 에스이씨 소송에서 이겼다라는 소식에 뭐 비트코인 육 퍼센트 이상 급등도 해주고 그랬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별거 없었죠. 법원이 이티에프 승인을 해준 것도 아니었을 뿐더러 에스이씨가 항소를 하던 나중에 뭐 다른 안 되는 근거를 새로 제시를 하던 아직 재판이 시작도 안 했다는 소리예요. 그냥 결국 시장 본격 반등은 구월 이십일부터 나온다니까. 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지 제가 오늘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 자, 시바이누 차트를 보시면 어제 그레이스케일 소식이 새벽에 나왔을 때조차도 여기서 재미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전에 있던 가장 강력한 매물대 여기라 그랬죠. 요까지 금방 치고 올라갔다가 여기서 내려온 거기 때문에 칠월달 마지막 눌림목 구간 최소 여기까지는 눌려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승을 해준다 그래도 볼린저 밴드 상단이 이렇게 요 위에 하얀색 선 보이시죠? 이게 이렇게 내려오면서 많이 올라봐야 여기까지라고. 그래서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해가지고 헤드앤숄더 자리라서 이 뭐 기대 자체를 하면 안 됩니다. 지금 구월 이십일부터 바닥이 나올 거고 그때부터 매수를 하시라고. 그래서 제가 오늘 차트 기술적 분석, 맥점까지 정확하게 다 짚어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 코인 관련해서 사소한 것들도 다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같이 적어서 어떤 질문이건 상관없습니다. 뭐 최대한 빠른 시간 내로 모든 질문들 답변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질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일 오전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무료로 당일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코인들까지 매일 아침마다 제가 하나씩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도를 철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 중으로 웬만해선 다 팔고 끝이 납니다. 그래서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마다 타점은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많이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바이누는 이제 뭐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딴 거 없습니다. 뭐 지금부터 추가 하락이 이렇게 나올 가능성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반등이 나온다 그래도 여기 보이는 주황색 이십일선 요렇게 보이시죠? 이거를 맞고 여기서 떨어지거나 재수가 좋아서 많이 오른다 그래도 어차피 볼린저 밴드 상단 요 위에 하얀색 선 보이실 겁니다. 이거 맞고 결국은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온다니까? 그렇게 되면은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해가지고 헤드앤숄더 구간이잖아. 어차피 바닥은 구월 이십일부터 나올 수밖에 없어. 그 전까지는 그냥 차라리 덮어놓고 있는 게 마음이 편합니다. 제가 왜 자꾸 구월 이십일을 강조를 드리냐면 아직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가 소멸이 된 게 아니잖아. 그죠? 구월 이십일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 발표가 있습니다. 이날 하반기 마지막 금리 인상 얼마나 하게 될지, 그리고 마지막 금리 인상을 구월 달에 할 거냐 십일월 달에 할 거냐, 이게 결정이 난다니까?
사실상 이때부터 금리 인상에 대한 리스크는 소멸이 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까지 올라오면서 시월 달부터는 당연히 코인 시장, 주식 시장 둘 다 상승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구월 이십일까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골든타임이라 이 소리예요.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도 구월 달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저한테 꼭 말씀을 해주시고, 타점은 제가 장중에 나올 때마다 항상 실시간으로 귀신같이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매일 아침마다 이런 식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단기 단타 코인들까지 맥점 정확하게 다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매일 수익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구독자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뭐 실시간으로 시황 분석, 종목 뉴스 속보들 빠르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추가로 매일 이런 식으로 단기 단타 진행 중이죠. 수익도 굉장히 잘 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날짜가 팔월 삼십일 수요일, 오늘 아침에 수익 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들 매수하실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정확하게 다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 매도할 때도 당연히 여러분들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여유롭게 천천히 매도 사인 정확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공유, 종목 상담 꼼꼼하게 다 봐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소통방은 꼭 참여를 해주시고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체 비용 드는 건 전혀 없어요. 시장 대응 누구보다 잘해드리고 있고 수익 타점은 그 누구보다 잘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항상 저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게끔 이 구독, 좋아요 요거 두 가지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제 채널 영상 보시면서 매매하시는 모든 코인들 수익 마무리하시고 기분 좋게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